안녕하세요, 포립입니다. 2025년 7월 13일 비트코인 시황 분석 진행해 볼게요. 비트코인이 112K를 넘어서 118K까지 상승을 해줬습니다. 저는 이제까지 개인적으로 112K는 넘지 않고 조정이 진행될 거라고 공유를 드렸는데요. 저의 관점과 다르게 강한 상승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기존의 관점 모두 폐기가 되었죠. 당연히 기존에 가지고 있던 포지션도 112K를 넘는 순간 모두 종료했고요. 현재는 관망을 하면서 차트 분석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지나간 관점은 아쉽지만 접어두고 이제는 다음 관점이 중요하겠죠. 그런데 솔직하게 현재 보이는 관점은 아직 없습니다. 지난 관점이 폐기된 이후로 열심히 분석을 하고 있는데 마음에 드는 관점은 딱히 보이지 않는 상황이죠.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현재까지 분석한 내용을 먼저 공유드리려고 합니다. 완성된 관점은 아니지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공유드리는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잘 봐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비트코인 분석 바로 진행해 볼게요. 먼저 제가 보는 큰 관점은 아직 폐기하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이러한 큰 ending diagonal이 진행 중으로 보고 있죠. 지난 영상까지는 3파동이 마무리되고 4파동 조정이 진행 중으로 모든 관점을 분석했습니다. 그러나 현재는 3파동이 아직 마무리가 되지 않았다는 관점으로 분석을 하고 있죠. 그리고 이제는 이러한 3파동이 어떤 모습이고 어떻게 마무리가 되느냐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약 74K부터 상승한 움직임에 대한 분석을 처음부터 다시 해보고 있는데요. 74K부터 시작한 파동을 저는 처음에 이렇게 이중지그재그로 분석을 했지만 추가적인 상승이 진행되면서 해당 관점은 당연히 폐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이중지그재그가 아닌 다른 관점으로 분석을 해보고 있는데요. 먼저 가장 심플하게 보이는 관점은 이렇게 플랫으로 마지막 파동이 진행 중이라는 관점입니다. 이중조합이라는 카운팅으로 지그재그와 플랫이 함께 존재하는 복합조정의 관점이죠. 플랫이 완성되기 위해서는 약 74K부터 시작된 상승이 임펄스 파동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플랫이라고 한다면 저는 이렇게 두 가지 관점으로 분석을 해보고 있는데요. 먼저 이렇게 불규칙 삼각수렴으로 4파동이 진행되었고 현재는 고점이 완성되었다는 관점입니다. 불규칙 삼각수렴은 일반적으로 가장 긴 파동에 최소 1.618만큼 상승을 하는데요. 현재 딱 1.618만큼 상승을 해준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고점이 나왔다고 볼 수 있죠. 두 번째로는 이중강세 조정이라는 복합조정으로 4파동이 진행된 이후에 현재 5파동이 진행 중이라는 관점입니다. 이렇게 W, X파동이 진행되었고 마지막 Y파동이 삼각수렴으로 마무리되면서 이러한 이중강세 조정이 완성된 거죠. 일반적으로 이중강세 조정 이후에는 굉장히 강한 파동이 진행됩니다. 일반적으로 1에서 3파동 길이에 1에서 1.618만큼 상승이 진행되는 것이 일반적이기 때문에 최대 127K까지도 상승이 가능해 보이네요. 물론 두 관점 모두 확실하다고 보기 어려운 점도 있습니다. 해당 구간의 파동 자체가 워낙 어렵기 때문에 확실하게 위 관점이 맞다고 하기에는 쉽지 않아 보이네요. 그래서 임펄스 파동이 아니라 이렇게 ABC 관점으로도 분석을 해보고 있는데 해당 관점도 맞다고 하기에는 근거가 조금 부족해 보이네요. 이렇게 근거들이 조금씩 다 부족하기 때문에 관망을 하면서 차트가 조금 더 만들어지기를 저는 기다리고 있습니다. 조금 더 분석을 하고 명확하게 관점이 정리가 되면 그때 다시 영상으로 정리해서 공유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현재 자리를 채널 관점으로 보면 이렇게 3개의 채널 모두 상단까지 도달한 상태입니다. 파동적인 관점만 명확했다면 정말 좋은 손익비의 숏포지션 자리가 되었을 자리죠. 그러나 이렇게 강한 상승이 진행된 상태이기 때문에 채널만 보면서 매매를 하기에는 어려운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매매보다는 관점 분석에 집중을 하고 있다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여전히 큰 조정이 한 번은 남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바로 alt 불장이 시작되었다는 관점도 고려는 하고 있죠. 즉 제 스스로도 관점이 명확하지 못하기 때문에 지금은 조금 더 분석하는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최대한 빠르게 관점이 만들어지는 대로 여러분들께 공유 드릴 테니까요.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혹시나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거나 누구보다 빠르게 관점을 보고 싶다면 오픈카톡방 및 텔레그램에 들어오셔서 질문을 남겨주세요. 최대한 빠르게 질문에 대한 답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이상 포립이었습니다.